이십사 기 옥순은 진정한 사랑을 찾고 싶었어요. 결혼까지 생각할 만큼. 현실에선 출중한 외모에 남들 부러워하는 대기업에 다니고 있었지만 자신의 마음에 쏙 드는 사랑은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만 문제가 있었어요. 옥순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여러 개의 사랑이 있었어요. 이성에 대한 사랑, 자신에 대한 사랑, 그 중에서 제일은 재력에 대한 사랑. 옥순은 욕심쟁이라 모든 사랑을 다야 차지하고 싶었어요. 나는 솔로에 출연한다면 급하게 예뻐진 외모도 널리 알릴 수 있고 감추기 힘든 내 매력에 빠진 사람들이 나를 사랑해줄 것 같았어요. 옥순은 장밋빛 미래를 그리며 엉덩이에 힘을 주고 야심차게 등장했어요. 이런 너드남 특집? 피디님이 살짝 원망스러워질 뻔했지만 자신의 외모가 밤하늘의 별처럼 빛날 수 있는 찬스라 생각하기로 했어요. 이십사 기 주인공은 바로 나야나 나야나이니깐요. 솔로나라를 나가서 바뀔 팔자를 그리며 힘들어간 엉덩이에게 미안해지지 않도록 앉을 틈 없이 열심히 뛰어다녔어요. 카메라 너머 미래의 팬들을 위해 고추세운 바른 자세와 흐트러지지 않는 미모 그리고 성실한 모습은 잊지 않아요. 요이 땅 레이스는 시작되었어요. 사랑은 비이성적인 것, 비효율적인 것. 옥순은 자신을 속박하는 굴레 따위는 벗어버리고 사랑의 질주를 시작해요. 최종 선택에서 모든 남자가 옥순을 선택하는 아름다운 그림을 위해서는 오박 육일 위 시간은 짧으니깐요. 앞에 앉은 사람이 누구든 상관없어요. 옥순에게는 백발백중 큐피트의 flirting 화살이 있거든요. 공식은 쉬워요. 상대방 대한 칭찬 한 스푼, 내용은 구체적이고 사소해야 좋아요. 옥순의 성적 매력 한 스푼, 여기선 난자가 신선하다는 점을 꼭 알려줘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할지도 모른다는 희망회로 한 스푼을 더하면 돼요. 앞자리에 누가 앉아있든 상관없어요. 효과는 백 점 만점에 백 점. 다른 여출의 어장에 들어가기 전에 숨쉬듯이 flirting을 난사하여 남출들이 정신 차릴 틈을 주지 않도록 해요. 다른 어장으로 들어갔으면 더 좋아요. 옥순은 남의 떡 뺏는 게 더 재미있거든요. 사랑 이야기는 짧은 순간 희노애락의 모든 감정을 느끼게 하는 힘이 있어요. 옥순의 등장에 다른 여자 출연자들은 긴장을 했겠지만 시청자들은 기뻤어요. 옥순이 외모만큼 애간장 다 녹일 만큼의 설레는 로맨스를 어떻게 만들어갈지 기대가 컸거든요. 옥순의 노력은 헛되지 않았어요. 너드남들에게 옥순의 flirting이 백사십육 퍼센트 먹혔거든요. 이제 옥순은 물고기들에게 물고기인 줄 모르게 하면서 미래의 팬들에게 자신이 물고기들의 여왕이 된 멋진 모습을 보여주기만 하면 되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혼란을 느꼈어요. 왜? 왜? 내가 보는 게 짝짓기 이야기가 맞나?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옥순은 허구한 날 카메라빨 잘 받는 같은 자세와 모나리자처럼 읽을 수 없는 표정으로 활자로 찍어낸 듯한 말들을 반복했어요. 간혹 남자 출연자들의 추앙을 받을 땐 입을 벌려 기쁨의 소리를 냈어요. 사람들은 알거든요. 진심으로 호감이 있는 상대를 만나면 바라보는 눈빛이 얼마나 반짝이는지 옥순에게선 전혀 볼 수 없는 눈빛을. 안타깝게도 옥순은 사람들의 기대가 무엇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풍채만큼 부푼 자신감에 다른 건 눈에 뵈지 않았거든요. 자수성가형 옥순 여왕에게는 몇 가지 근심이 있었어요. 하나는 어장의 물고기 중 하나의 충성심이 너무 과하다는 것과 다른 하나는 몇 마리가 아직도 손에 잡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옥순은 순자가 미웠어요. 순자가 자기가 가지지 못한 떡 두 개를 다 가지고 있었거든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옥순은 어장 속 물고기 네 마리보다 순자가 가진 떡 두 개가 더 실해 보였어요. 옥순은 다른 물고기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남의 떡에 접근해 플러팅 화살을 던졌어요. 누가 안 왔어? 아쉽게도 눈치가 빠른 광수 물고기가 잽싸게 빠져나갔어요. 옥순은 순자의 정숙까지 미워졌어요. 그날 밤 충성심 초과 한도인 영식이가 결국 사고까지 쳤어요. 옥순이 주인공이 되어 칭송받으며 기뻐하는 모습을 뽐낼 만찬에서 영식이가 주인공이 되었거든요. 순도 백 퍼센트 진심 사랑의 힘을 이길 수 있는 것은 그 무엇도 없었어요. 옥순은 재빠르게 속상했을 물고기들의 멘탈 관리에 들어갔어요. 이럴 땐 나 옥순 옆에 같이 있을 수 있다는 희망회로를 더 돌리게 해줘요. 만찬에 처음 참석했던 영철은 영식의 십팔 분간의 사랑의 연설에 감동했어요. 영철은 운동선수답게 자신의 부족함을 파악하고 깔끔하게 입국 포기를 선언했어요. 옥순은 재차 붙잡았지만 순자의 웃음소리를 듣고 영철은 바람같이 떠나갔어요. 옥순 여왕은 영철에게 하남자라는 형벌을 내렸어요. 바람 잘 날 없는 솔로나라 어부 여왕 옥순은 남피디의 변덕 관리를 잘해서 물고기 다섯 마리를 잘 건져 올릴 수 있을까요? 그 중에 옥순에 얼려진 난자를 녹여줄 물고기는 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